안녕하세요. 슬슬 미국 대선이 다가오는 중이죠. 어, 요새 트럼프가 무지하게 선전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오늘 이거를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뭐 상하원을 공화당이 싹 먹는 sweep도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도 있고, 요즘 해리스가 영 힘을 못 쓰죠. 그래서 우리가 시장을 보는 데 있어서 워낙에 또 중요한 이슈이기 때문에 뭐 또 바뀌기도 하고 뭐 엎치락 뒤치락 하지 않겠냐 싶지만 업데이트하는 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그리고 주말에는 선거 결과에 따라서 어떤 종목에 투자하는 것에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해볼까 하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근데 진짜 의외로 좀 뭐 단순하지가 않거든요. 사실 재밌는 게 우리가 이제 트럼프가 속한 공화당은 주로 이제 뭐 기름을 좋아해서 에너지 쪽이다. 뭐 해리스가 속한 민주당은 환경 이런 걸 좋아해서 재생에너지 쪽이고 뭐 이렇잖아요, 그죠? 그리고 공화당은 이제 법인세를 낮춰서 기업들 활동 잘하게 하려고 하고, 민주당은 법인세를 높여서 기업한테 세금을 많이 징수하고 뭐 그런다 그러죠. 근데 의외로 트럼프가 대통령을 했을 때 에너지 섹터의 주가가 별로 좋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대통령이 바이든이죠. 근데 의외로 또 가스 관련된 기업들이 주가가 되게 좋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법인세 또 올리고 그럴 때 의외로 주식시장이 또 평균보다 좋았거든요. 되게 특이하죠, 그죠? 그래서 이런 이야기랑 함께 어떤 기업에 투자해야 되는지, 딱 이게 뭐 트럼프는 에너지, 뭐 해리스는 친환경, 이게 진짜 아니거든요. 그런 이야기도 정리해서 뭐 시리즈로 아마 대선 전까지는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눠보지 않을까. 이야기를 대선 뒤에도 하게 되겠죠, 그죠? 어, 해볼 테니까 좋아요. 요새 트럼프랑 해리스랑 지지율을 놓고 보면 해리스가 여전히 높긴 합니다. 조금인데 좀 더 높아요. 단순히 그러니까 누가 더 표를 절대값으로 봤을 때 누가 많이 받냐 이렇게 치면은 해리스가 더 많은 것 같긴 한데, 아시다시피 미국이 이제 간접 선거죠. 그래서 그 주 별로 별로 선거인단을 정해놓고 그 주에서 이기면 그 선거인단만큼의 표를 다 먹는 이런 승자 독식의 스타일이라, 예를 들어 보자면 여기 이제 캘리포니아거든요. 캘리포니아는 이제 오십사라고 써 있죠, 그죠? 그래서 쉰네 표가 배정이 돼 있는 거고, 바로 근처에 보면 이런 거 뉴멕시코 이런데, 요런데 이제 다섯 표 요거밖에 없어요, 그죠? 근데 이게 되게 불공평한 게 아니고 이제 인구수 따라서 하는 건데, 인구가 많은 데는 뭐 표 배정이 좀 많고 적으면 적고 뭐 이런 건데, 어, 캘리포니아에서 투표를 했는데 뭐 한 표 차이로 이기나 뭐 백만 표 차이로 이기나, 이긴 애가 그냥 이 쉰네 표를 다 먹는 겁니다. 뉴멕시코도 마찬가지고 뭐 한 표 차이로 이기나 뭐 열 표 차이로 이기나 그냥 무조건 여기는 이겼다 하면 다섯 표를 다 먹는 거고, 진애는 빵표인 거고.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요걸 다 합칩니다. 다 합치는데 요걸 집계를 다 해보면 이게 오백삼십팔 개가 되거든요, 표가. 근데 오백삼십팔 개의 반을 따지면은 이로 나눠보면 이백육십구죠, 그죠? 반으로 나누면 이백육십구는 이제 반이고, 과반이 필요하니까 어, 이백칠십 표. 이백칠십 표가 이제 당선표입니다. 이백칠십 표를 얻으면 당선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이백칠십 to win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이 미국 대선을 가지고서. 그래서 지금 이제 이 관련해서 정리가 되어 있는 여론조사가 좀 정리되어 있는 표를 좀 보시면 대통령 선거 지지율이 있고요. 일단 지지율이 절대값인 거죠. 가장 최근에 한 걸로 볼까요? 음, 지지율 보니까 해리스가 사십구 점 이 퍼센트, 어, 트럼프가 사십칠 점 오 퍼센트. 그래서 트럼프에서 해리스를 빼면 마이너스 일 점 칠이니까 해리스가 조금 앞서 있습니다. 그죠? 일 점 칠 퍼센트. 근데 그 밑에 보면 이제 red state라는 게 있고, 어, blue state라는 게 있고, 트럼프가 우세한 뭐 swing state 뭐 이런 말들이 있죠. 이제 red state라고 하면은 이제 공화당이 우세한 곳들, 거의 이제 텃밭이라고 부르는 곳들이 이제 red state이고, 그리고 전통적으로 민주당의 텃밭인 곳, 이런 곳이 이제 blue state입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blue state이고, 근데 blue state는 이제 뭐 항상 민주당이 이기고 red state는 공화당이 이기는데 이게 그냥 맨날 이기는 거라서 별로 그렇게 큰 의미는 없거든요. 바뀌지도 않아요. 보면 백팔십이, 백팔십이 쭉 가죠, 그죠? 얘는 이백십삼 쭉 가죠, 그죠? 근데 아까 그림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여기 완전 새파란 데 있죠, 그죠? 요 새파란 데, 요런 데들이 이제 blue state입니다. 근데 아직 새빨간 데, 예, 요런 데들이 이제 red state인 거고, 살짝 이제 푸르스름하거나 좀 불그스름하거나 요런 데 있죠. 요런 데는 이제 우세 지역, 조금 이기는 쪽, 그런 쪽이 되는 거고, 아예 회색으로 된 데 있죠. 요런 데는 완전 swing state인 겁니다. 그러니까 오락가락하는 애들이에요. 스윙이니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오락가락하는 애들인데, 어, 미국 대선 후보들은 지가 완전 원래 유리한, 그러니까 완전 먹어 있는, 뭐 트럼프면은 새빨간 걸 거고, 그리고 뭐 해리스 같은 경우는 새파란 데일 거고, 이런 데는 그냥 먹어 있는 데라서 안 가요, 유세하러. 어차피 죽었다 깨어나도 이기기 때문에 안 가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피에이 같은 요런 데들, 펜실베니아 같은 데들, 요런 데가 이제 swing state거든요. 근데 이런 데는 진짜 많이 갑니다. 막 몇 번씩 가요. 몇 번씩 가서 그 선거 유세하고 막 이렇습니다. 근데 이런 데를 뺑뺑 돌면서 이제 여기만 먹으면 된다. 이런 회색 요 지역들만 먹으면 우리가 이긴다. 약간 이런 게 이제 미국의 그 대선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지역인데, 이 펜실베니아가 거기죠. 얼마 전에 트럼프가 유세하다가 총 맞았던 그런 데죠. 근데 저런 데가 이제 엎치락 뒤치락 하는 만큼 유세하다 막 충돌도 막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근데 트럼프가 이제 빨간 데를 가거나 해리스가 파란 데를 가잖아요. 그러면 완전 그냥 축제 행렬이에요. 그런 데는 뭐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아니고 그냥 저 잘 싸우고 올게요. 예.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약간 이런, 예, 그런 정도입니다. 그럼 이제 다시 돌아가서 어쨌든간 저 swing state 정말 중요한데 지지율 쪽으로 다시 가보면 지지율은 지금 해리스가 앞서 있죠. 이게 이제 주요 여론조사들의 평균치를 낸 거라는데 삼성증권에서 이제 집계를 한 자료입니다. 근데 지지율을 보니까 원래 구월 십팔일 한 달 전만 하더라도 둘 사이에 한 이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났다가 요게 한 이 점 이 퍼센트까지 시월 초에 벌어졌다가 일 점 칠 퍼센트로 확 줄어들었죠. 그죠? 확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절대값으로 봐도 이 지지율을 보더라도 둘 차이가 줄어들고 있다라는 건 트럼프가 따라오고 있다라는 거겠죠. 그죠? 근데 그 밑에 있는 이 red state랑 blue state 요거는 이제 안 바뀌고 이제 swing state에서 이제 트럼프가 우세한 지역, 해리스가 우세한 지역을 내보면 한 달 전에는 트럼프가 우세한 데가 팔십 개, 팔십 표, 그다음 해리스가 우세한 게 육십삼 표. 이래가지고 해리스의 우위가 요거 요거 더하니까 이백칠십육 하면 이백칠십을 넘죠. 그죠? 그래서 이백칠십을 넘으니까 한 달 전만 하더라도 어, 해리스가 대통령이 될 수 있다. 요렇게 됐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한 달 만에 분위기가 완전 바뀌어가지고 트럼프가 이게 백이십이 됩니다. 그죠? 이게 시월 십육일 기준인데. 그리고 어, 해리스는 그만큼 줄었겠죠. 그죠? 그래서 트럼프가 백이십에 백팔십이 더하니까 삼백이가 돼요. 엄청 갑자기 확 올라갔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엄청 높아졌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 근데 이것도 그런데 미국은 이제 의회제도가 양원제라 그래가지고 상원이 있고요, 하원이 있습니다. 상하원으로 구별이 돼 있는데 상원은 뭐 한 주에 두 명 있고 뭐 하원은 뭐 인구수 따라 의석이 있고 뭐 근데 이건 알 필요 없고, 미국에 이제 법안이라는 게 만들어지려면 우리는 이제 국회에서 입법하고 대통령한테 올라가고 이렇게 이제 단원으로 운영이 되는데, 어, 이제 미국은 달라요. 미국은 먼저 하원을 통과를 시킵니다. 그 다음에 통과가 되면 이제 상원을 올라가는, 올라가서 얘도 통과시키고 얘도 통과시켜야 되는, 두 개를 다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대통령이 한쪽 당에서 나왔는데 뭐 상원은 같은 데인데 하원은 다른 데야. 그러면은 뭐 냅다 싸우는 거예요. 이제 대통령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맨날 협상하고 이거 해줄게 저거 좀 통과시켜줄래 하면서 안 된다 죽어도 안 된다 이러면서 막 싸우거든요. 근데 대통령이 되고서 만약에 상하원까지 예, 같은 색깔로 휩, 이제 싹쓸이를 한다. 이걸 우리가 이제 sweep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야구 조사 좋아하시는 여러분들 아실 텐데 야구 이제 삼 연전 주로 하죠. 삼 연전 할 때 이제 세 판 다 이기면 우리가 sweep했다 이러잖아요. 그죠? 쓸어버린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 먹는다 이런 거예요. 근데 아무튼간 대통령의 이제 상하원까지 싹 먹으면 진짜 이제 무소불위의 권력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이제 예상치가 나오는 게 상원은 공화당으로 나와요. 근데 하원은 이제 민주당 쪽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만약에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면 지금 저 유리한 건 사실이니까. 그럼 대통령은 이제 공화당이겠죠. 그죠? 그럼 대통령이랑 상원은 공화당인데 하원은 민주당이니까 이러면 이제 계속 싸웁니다. 싸우면서 이제 뭐 될 것도 안 되고 안 될 것도 되고 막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미국 하원이 어, 사백삼십오 명입니다.
요만큼인데 요거 이제 반으로 나눠서 이제 과반을 때리면 이게 이제 이백십칠 점 오니까 과반 하려면 이백십팔이죠, 그죠? 그래서 이백십팔 표가 되면 어, 과반이 돼서 하원에서 우세를 먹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하원 전망 중에 민주당이 지금 백구십육 석이 우위고, 이게 민주당 쪽이고, 그리고 공화당이 이백칠 석이 우위거든요. 공화당이. 그래서 중간에 이제 서른두 석이 남는데 이 서른두 석은 경합입니다. 경합. 오차 범위 내에서 경쟁 중이라는 건데 이 서른두 석 중에서 여론조사를 보니까 공화당이 앞서는 게 열세 석이 돼요. 그럼 열세 개 이백칠 더하면 이백이십이 되죠. 그죠? 그럼 이백십팔보다 커지니까 하원을 공화당이 먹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여론조사들이 있는 거죠. 어, 물론 근데 뭐 이게 이제 자주 바뀌고 그래서 이제 아주 뭐 이렇게 속단하기는 어려운 건 있지만 그래도 이제 꽤 막판이란 말이죠. 십일월 오일이 대선이니까 삼 주도 안 남았죠. 그죠? 그래서 이제 슬슬 뭐 기대하시는 분들은 기대하실 거고 걱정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실 거고 걱정이 더 많으신 분들도 많을 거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뭐 시장이 뭔가 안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좀 고정관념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음에는 이제 이런 이야기랑 함께 어떤 기업에 투자를 해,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건데 시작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트럼프는 에너지, 뭐 해리스는 친환경 이런 게 진짜 아니거든요. 이런 거를 이제 이야기를 정리를 해서 전달을 드릴 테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선에 대한 개략적인 이야기를 좀 해봤고요. 트럼프가 지금 대통령 될 가능성이 좀 높아졌다는 얘기랑 상하원과 하원을 미국에서 이제 공화당이 다 먹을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그런 가능성이 자꾸 높아지고 있다라는 이야기. 그렇다면 우리는 어, 트럼프가 이제 대통령이 돼서 완전 red state를 만들었을 때, 레드 웨이브죠. 레드 웨이브를 만들었을 때 어떤 곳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그게 아니라면 또 어떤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 다음에는 종목이랑 연결시켜서 이야기를 또 해볼 테니까 기다려주시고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